자, 휴일 잘 보냈어요?
네.
다음 주 시험이죠?
네.
제일 쉽고, 쉽고 재밌는 게 시험이잖아. 그지?
네.
왜 대답이 없노? 공부 열심히 한 학생은 시험이 기다려지잖아. 자, 어, 지금까지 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어, 많이 한 건 아니고 조금 했죠, 그죠? 이제 일 학년 이 학기니까 어, 조금 했는데 여러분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맨 처음에 이제 에, 감자를 해볼까요? 자, 감자는 통상적으로 우리가 재배하는 것이 이제 봄 감자. 봄인데 요게 어디까지 있냐면 여름에 수확하는 어, 감자를 통상적으로 봄 감자 또는 어떤 분들은 여름에 수확한 데서 여름 감자 이렇게 말합니다. 이 감자는 저쪽 아메리카가 원산지입니다. 우리 아시아가 원산지가 아니에요. 예, 그러면 지금 한국에서 여러 가지 품종이 있는데 가장 그, 어, 이름 있는 것이 이 수미 감자라는 품종이 있어요. 근데 이제 감자 재배할 때 가장 우리나라에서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바이러스입니다. 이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은, 어, 주로 이제 온도가 주로 높을 때 많이, 예, 발생을 하죠. 그죠? 그리고 번식은 습도가 또 높을 때 많이, 예, 번식을, 증식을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런데 이 감자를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어, 재배를 한다고 가정하면 감자가 요렇게 생겼죠. 그런데 이렇게 뭔가 눈이 있더라. 그죠? 그러면 요 눈마다 뭐가 난다? 싹이 난다. 그 요 하나하나가 다 뭐다? 종자가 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여기 자체가 하나의 시드다. 종자가 될 수 있다. 그러면 지금 보이는 것만 해도 몇 개의 종자가 되는 거죠? 세 개가 되죠. 그죠? 근데 말입니다. 여기 각자가 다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어. 어, 그래서 한 두 개 정도 눈을 합쳐서 하나로 만드는 거예요. 이 앞쪽만 보이지만 뒤쪽도 있겠죠. 예, 그래서 보통 통상적으로 두 쪽 내지 세 쪽을, 아, 내는 거예요. 정식할 때. 그러면 감자가 예를 들어서 육십, 팔십 그램짜리가 하나 있다 가정하면 한 사십 그램 정도씩으로 잘라서 파종을 합니다. 그럼 파종이란 말은 우리가 종자 파종은 들어봤는데 이 감자 파종이란 말은 여러분들 처음 듣죠? 여러분들 파종이라 하면 통상적으로 파종 개념이 뭐예요? 토양 속에 이 종자를 이렇게 묻어 놓는 건 여기 파종이지, 그죠? 근데 이건 통상적인 열매가 아니잖아. 그죠? 이 전분으로 구성된, 어, 하나의 덩어리다. 그죠? 줄기가 변형된 거다. 그러면 요렇게 사십 그램 정도 기준으로 해서, 어, 심는다 하면 요렇게 생기겠지.
요렇게 또는 요렇게, 요렇게 또는 요렇게 뭐 형태가 조금 이상하게 생깁니다. 실제 그래. 이 그림 잘 그리는 거야, 이 정도면. 그러면 눈이 여기 두 개 있다, 어, 두 개 있다, 두 개 있다, 뭐 세 개 있는 경우도 있다. 그러면 싹이 요렇게 나겠죠. 그 요걸 이제 발아라고 얘기해요. 발아. 여기 이제 발아, 영어로 하면 germination이죠, 그죠? germination이라고. 이 germination을 하는 거예요. 그럼 싹이 나면은 그 다음에 처음에는 이 싹이 여기에 있는 감자 덩어리, 덩이에 있는 양분을 흡수를 해서 자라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양분 다 먹으면 어떻게 해? 먹을 게 없잖아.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독자적으로 생존해야지. 그럼 뿌리를 내려야 된다. 이렇게 발아가 되는 거예요. 여기 이제 촉이 난다. 우리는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덩이, 덩어리로 된 것은 발아라는 말을, 용어를 잘 안 써요. 토양 위로 올라오면 뭐라 한다? 출현이란 말을 써요. Emergence, emerging이라고 합니다. E M E R 잘 썼죠? 알아듣죠? 다시 쓸까? E M E R G I N G, emerging 이렇게 씁니다. 그럼 출현한다는 개념은 뭐냐면 이 파종한 덩이든 아니면 종자든 토양 표면, 지표면 위로 올라오는 것을 출현, emerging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사람이 disappear, 사라졌다가 나타났다니 그 출현한다. 뭔가 아까 스파이더맨 있대. 스파이더맨이 출현한다 이런 거예요. 딱 나타나는 거. 어디로? 토양 위로. 그러면 지금 감자를 하고 있는데 감자가 기본적으로 요래요. 그러면 감자를 요렇게 심어 놓으면 얘가, 자, 감자를 심을 때 요렇게 생긴 걸 심었다. 그러면 여기서 눈에서 뿌리가 나, 어, 싹이 먼저 나겠죠? 싹이 나고 뿌리가 나겠죠? 예, 뿌리가 난다 이 말이죠. 그러면 싹이 나는데 우리가 재배적인 입장에서 보면, 재배적인 입장에서 보면 우리가 얻어야 될 게 뭐예요? 목표로 하는 거. 싹이에요? 줄기예요? 아니면 뿌리입니까? 아니면은 뭐예요? 이 덩입니까? 덩이죠. 그래서 감자는 고구마하고 똑같이 토양 속에서 달리지만 요것은 뭐가 변형된 거냐면 줄기. 줄기가 변형됐다. 그래서 괴경이라고 합니다. 괴경. 그럼 이 감자가 몇 개 달리느냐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큰 사이즈가 몇 개 달리느냐까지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경영자 입장에서 볼 때 감자가 세계 식량에서 보면 몇 대 작물입니까? 재배 시간이 다 해서 일 대 작물이 뭐예요? 응? 팔억 삼천만 톤 생산되는 게 옥수수라 했죠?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사료로 쓰인다 했잖아요. 그죠? 그 다음 벼 육억 이천만 삼천만 톤, 그 다음에 삼 위는 밀 육억 이천만 천만 톤. 거의 비슷해. 쌀이 조금 많아. 그죠? 그 다음 사 대 작물이 뭐다? 감자 삼억 이천만 톤이에요. 근데 단위 면적당으로 보면 감자가 수량이 벼나 보리보다 훨씬 높다 이 말이에요. 많다 이 말이에요. 얼마나? 자, 한번 가볼까요? 자, 옥수수 두 번째, 세 번째, 그 다음 이렇게 일, 이, 삼, 사 대 작물 얘기했죠. 그죠? 아, 다 배웠어. 이 못 알아보나? 정자로 쓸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자, 콘, 옥수수는 우리 통상적으로 삼백 평 기준으로 할게요. 우리나라에서는 삼백 평 기준으로 하니까 삼백 평을 다른 말로 뭐라 그러죠? 아르를 개념으로 보면 몇 아르? 십 아르죠. 그죠? 삼백 평. 이것은 십 아르. 요것은 제곱미터로 고치면 몇 제곱미터?
천제곱.
천 제곱미터죠. 그죠? 자, 그러면 요것보다 한 단계 높은 단위가 뭐예요? 삼백 평 다음에 십 아르 다음에 뭐가 있나요? 고유의 단위. 헥타르죠. 그죠? 에이치에이. 요거는 몇 평이다?
만제곱.
만 제곱미터. 몇 평? 삼천 평이고 만 제곱미터지. 그죠? 이 개념을 정확히 알아야 돼. 이거 모르면은 평생 힘들어. 이게 다 한 겁니다. 그죠? 지금 오늘 하는 거 아니죠? 자, 그러면은 삼백 평 기준으로 해서 이제 수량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 옥수수는 보통 얼마 정도 달릴 것 같아요? 여러분들 생각에.
자, 옥수수부터 설명할게요. 옥수수는 조간이 이렇게 놓고 가봅니다. 조간이 뭐예요? 조간. 조간이 뭐예요? 무슨 간격? 심어져 있는 줄 간격이죠. 그죠? 이, 이게 줄이죠. 그죠? 줄 간격을 조간이라 한다. 영어로 하면 R O W, row distance. 그죠? 에, 옥수수는 row distance가 보통 얼마냐면 육십 정도 됩니다. 근데 요거하고 비슷한 게 뭐냐? 감자도 그래요. 자, 그러면 옥수수, 콘, 감자, 요게 뭐냐? 육십 센티미터예요. 그 다음에 벼하고 보리는 얼마? 벼는 조간이 거의 삼십 센티미터, 보리는 이십오 센티미터, 뭐 삼십 센티미터 해도 되는데 통상 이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요렇게 좀 차이가 난다, 조간이. 됐죠? 자, 그러면 우리가 파종을 할 때, 아, 고구마 감자 안 했다, 그죠? 고구마, 아, 감자는 했죠, 포테이토. 그러면 감자, 어, 세 번째, sweet potato. Sweet potato가 뭐죠? 일명 고매 사는 거, 고구마죠, 그죠? 고구마. 고구마는 재식거리가 얼마 정도 되느냐 하면 다양합니다. 왜 다양하냐면 나는 줄기를 활용하겠다 하는 경우에는 줄기가 목적이기 때문에 넓게 심어요. 아니다. 나는 이 지하에 있는 뭐 덩이, 이걸 목표로 하겠다 하면은 어떻게 밀식을 한다 이 말이에요. 조간을 좁게 한다 이 얘기예요. 그러면 어느 정도에서 어느 정도까지냐 하면, 자, 벼가 삼십 센티미터라 했죠, 그죠? 그 다음에 감자가 육십 센티미터라 했죠. 요거 합친 거리입니다. 몇 센티미터? 구십 센티미터. 통상적으로 구십 센티미터 정도 하면은 줄기를 중심으로, 그러니까 뿌리는 조금 적게 들어도 된다 이 얘기예요. 그리고 또 빨리 파종했을 때, 파종이 아니고 이식이죠, 그죠? 빨리 이식했을 경우에는 어떻다? 넓게 심는다. 그럼 넓게 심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Row distance를 조간을, 그러니까 이 줄 간격을 어떻게 한다? 좁게 한다. 그러니까 뭐 육십 센티미터까지 해도 돼요. 그런데 통상적으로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 그러면 감자는 육십 센티미터라고 보면 고구마가 훨씬 넓죠. 평균 팔십 센티미터니까 한 이십 센티미터, 한 뼘 정도 이렇게 넓게 심는다, 이 얘기예요. 그건 뭘 의미하느냐면, 자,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될 게, 자, 이 감자는 거의 직립성으로 이렇게 자라죠. 근데 고구마는 어떻게 자라느냐 하면 똑같이 있다고 가정하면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깁니다. 요것은 직립이라고 하고 직립형, 요것은 긴다 해서 어, 군대 갔다 온 학생들은 잘 알죠. 자, 이렇게 기어가는 걸 뭐라 그러죠? 포복 들어봤죠? 포복형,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감자는 줄기 위로 이렇게 올라가고 고구마는 이렇게 기어갑니다. 그래서 누워있다. 그래서 포복한다, 이렇게 말하죠. 그럼 딸기 같은 경우를 예를 들까요? 딸기는 직립입니까? 포복형입니까? 응? 포복형 기어가죠. 그래서 딸기는 이렇게 여기서 하나 심어 놓으면 이렇게 기어고 이렇게 또 뿌리를 내리고 뿌리를 내리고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이걸 있어 보이는 말로 러너라고 한다. 러너가 뭐죠? 사백 계주 사백 미터 육상할 때 막 달리기 하잖아. 그 한 명이 다음에 버튼 터치하고 바톤이라고, 바톤 터치하고 터치 터치해서 쭉 돌죠, 그죠? 그럼 러너는 주자 뛰는 사람이래. 그럼 뛰어간다 이 말이에요. 달려간다 이 소리. 이거예요. 그럼 이거 조금 더 가볼까요? 그러면 딸기는 지 표면에서 위에서 러너가 달려가죠. 줄기가 달려가잖아. 그죠? 그렇잖아. 근데 클로바 있죠, 여러분들? 클로바는 지하경이에요. 이 아래쪽에 지하에서 이렇게 달려가고 있어. 이걸 뭐라 그러냐면 rhizome이라 그래요. R H Y G O M, rhizome이라 그래요. 요것은 딸기는 위에서 기어간다, 달려간다 해서 러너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 개념 잡아둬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 감자 같은 경우에는 뭐가 변형돼서 덩이가 됐다 했죠? 그러면 요걸 있어 보이는 유식한 말로 하면 뭐라 한다? 줄기가 변형돼서 됐다 해서 괴, 경, 줄기 경자를 씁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고구마는 뭐가 변형돼서 됐어요? 뿌리가 변형됐죠. 그럼 뭐라고 해야 될까요? 괴, 뿌리, 근. 줄기경, 뿌리 근자입니다. 그죠? 아, 요 개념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잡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런데 조금 더 가볼까요?
자, 감자는 심을 때 어떻게 심는다 했어요? 감자는 괴경을, 그죠? 한 사십에서 육십 그램 정도씩 잘라서 이렇게 심는다 했죠. 그러면 고구마는 어떻게 심는다? 고구마도 이렇게 잘라서 심으면 될 수 있겠죠? 아, 이 이론에 의하면 될 것 같잖아. 아, 돼, 되기는 잘라서 심으면 돼. 근데 고구마는 뭐가 문제냐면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자, 이 자르잖아요. 빨리 부패를 해. 벌써 빨리 썩어버려. 왜? 감자는 심는 시기가 언제냐면은 보통 삼월에 심어요. 이때는. 근데 고구마는 언제 심느냐면 거의 유월에 심어요. 아, 오월에서 유월. 남부지방에서 유월에도 심어요. 그러면 통상적으로 오월에 심죠. 그러면 이때는 온도가 높단 말입니다. 그러면 비가 또 많이 오죠. 그러면 어떻게 돼? 썩어버린다. 그러면 줄기가, 어, 뿌리가 먼저 난 상태 같으면 문제가 없는데 뿌리가 늦게 나면 이건 다 썩어버리고 없어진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고구마를 한 덩어리를 한 이백 그램, 삼백 그램 되는, 그러니까 계란의 한 네 배, 다섯 배 정도 되는 애를, 이런 걸 땅 속에서 히팅을 하는 거죠. 따뜻하게 하는 겁니다. 히팅을 한다 해서 난로로 갖다 놓고 하는 건 아니고, 그걸 이제 온열 하여튼 방법이 있는데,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옛날에는, 과거에는 왕개도 갖다 놓고 여러 가지 히팅을 했어요. 위에 덮어주고 했는데, 그게 온열하는 겁니다. 따뜻하게 이제 해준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이제 여기서 이렇게 발화를 하게, 싹이 나겠죠. 발화가 아니고 싹이 나겠죠. 그죠? 싹이 난다 이 말. 그죠? 요 하나하나가 뭐다? 전부 하나의 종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을 우리가 전문적으로 얘기하면 그냥 종자가 아니고 유, 어린 묘라는 얘기입니다. 유묘라고. 영어로 하면 씨, 영어로 하면 종자가 뭐죠? 시드죠. 그죠? 시드가 종자가 싹이 난 것, 뿌리가 있는 것, 유묘를 뭐라 그런다? 엘아이엔지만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seedling이라고 합니다. Seedling. 그 유묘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 고구마는, 자, 여기서 하나를 심었는데 다섯 개가 예를 들어서 났다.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다섯 개를 심을 수가 있죠. 훨씬 이익이지, 한 개 심는 것보다. 그죠? 그래서 아까 섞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보다 많은 요 개체수를 확보하기 위한 경제적인 것이다, 이 말이죠. 이해됩니까? 그럼 감자는 언제 심는다 했어요? 통상적으로.
삼월에 많이 심어요. 이월에 심어도 돼. 조금 따신 데는. 그건 통상적으로 삼월 초순에 심습니다. 삼월 삼일, 삼월 일일, 오일 뭐 요 사이에 주로 많이 심죠. 이것은 주로 오월 달에 많이 심어요. 물론 좀 더 따뜻한 데는 사월 달에 심어도 되긴 합니다만 통상적으로 오월 달에 많이 심는다 이 얘기입니다. 그럼 고구마, 지금 고구마하고 감자하고 비교가 되죠? 이걸 반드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됩니다. 똑같이 우리가 볼 때는 땅 속에 있는 등인데 감자는 등이 줄기가 변형이 되어서 등이가 된 것이고, 줄기가 변형이 돼서 이렇게 우리가 먹는 감자가 되는 것이고, 고구마는 뿌리가 변형이 돼서 뭐한다? 덩이가 형성되는 거예요. 요 개념을 여러분들이 잡아줘야 되고, 그 다음에 요 재식 간격 있죠. 지금 얘기한 거는 줄간격만 얘기했죠. 그죠? 조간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주간, 소위 포기 간격을 한번 볼게요. 자, 포기 간격을 보면 요렇게 요걸 뭐라 한다? 포기 간격. 한 포기, 두 포기, 세 포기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어, 요걸 어, 우리 전문 용어로 주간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hill이죠. 한 포기는 hill, H I L L. 여러분들이 영어로 할 때 언덕도 hill이라고 하지만 여기서는 우리는 전문 용어로 H I L L, hill distance 이렇게 말합니다. 그죠? 그래서 요것을 주간, 포기 간격. 그럼 포기 간격은 어느 정도냐면 이거는 감자나 고구마는 똑같습니다. 몇 센치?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해주면 됩니다. 물론 아까 얘기한 대로 나는 줄기를, 고구마 같은 경우 줄기를 어, 활용하겠다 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조금 더 넓게 뭐 삼십오, 사십 센티미터 심어도 됩니다. 어, 그렇지만 통상적으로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재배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어, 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 용어인데 우리가 조만이란 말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죠, 그죠? 조는 이를 조, 늦을 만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러면 조라는 것은 빠르다, 만은 늦다. 그러니까 조만성이란 말을 많이 써요. 그러면 빨리 심는 것, 설 빨리 생육한다, 빨리 익는다 해서 이것을 조생종, 늦게 익는다, 성숙한 데서 만생종, 아, 요렇게 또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생종은 통상적으로 생육기간이 짧고 만생종은 생육기간이 길다. 배를 예를 들면 배가 가장 이해하기 좋으니까 조생종은 통상적으로 생육기간이 백이십 일에서 백삼십 일입니다.
근데 만생종은 백, 중만생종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백칠십에서 백팔십 일 정도 걸립니다. 얼마 정도 차이 납니까? 오십 일 정도 차이 나죠. 그죠? 생육기간이 이렇게 차이가 난다. 품종 간의 특성이 있다. 우리가 통상적으로 어른들이 쓰는 말 중에 올대단 말 쓰죠. 올대다. 처음 듣나? 올된다. 조기 성숙한다. 빨리 성숙한다. 이런 말이에요. 콩도 우리가 말할 때 올콩이란 말 씁니다. 올콩. 콩은 통상적으로 언제 수확하나요? 지금 수확기입니다. 시월 달에 통상적으로. 그런데 올콩이라는 애가 있어요. 이건 여름에 팔월 중하순에 수확하는 애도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성숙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뭐예요? 그 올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올이라는 건 다른 말로 하면은 조라, 이를 줘, 빠를 조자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올콩. 빨리 성숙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개념을 잡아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 뭐 하다가 여기까지 왔느냐 하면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어, 사 대 식량작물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생산량으로 보면 옥수수가 가장 많은 팔억 한 삼천만 톤, 팔억 삼천만 톤 개념 이해가 됩니까? 전 세계 인구가 얼마예요? 지금 팔억 삼천만, 팔억 오천만 정도, 아, 팔십오억 정도 되죠? 그렇잖아. 지금 전 세계 인구가 구십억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팔십몇 억이죠. 근데 옥수수는 팔억 삼천만이면 거의 십분의 일이죠. 그죠? 톤으로 변경을 하면. 그럼 옥수수는 일 인당 몇 킬로 먹는다는 얘기예요? 영 점 일 톤 먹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백 킬로그램씩 먹는다는 얘기예요. 옥수수를. 그럼 나는 옥수수 일 년에 먹어보니, 야, 이 킬로그램밖에 안 먹는데, 어, 백 킬로그램 누가 먹냐? 누가 먹어요? 응? 가축이 먹잖아. 가축. 그래서 사료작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예, 그래서 그만큼 생산을 하고 있다. 근데 실제 옥수수는 우리나라에서 일 인당 소비하는 게 한 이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돼요. 이 킬로그램면 요 옥수수대로 보면 세 개 정도, 세 개, 네 개 정도 먹는 거예요. 일 인당. 이해되죠? 자, 그러면 시바, 지금 요거 잠깐 지우고 갈게요.